파리를 떠나시는 그녀.
빨리 인터뷰 해주세요.
자, 한 말씀 해주세요.
아이 뭐. 아니 아니 우리 이따 이따
대전 분들한테.
빨리 빨리.
아유, 부끄러우시대요. <laughs>
분위기 나왔어.
빨리 한번 해주세요.
아이고. 아이, 그동안 그 대전에서 춤추면서 너무 행복한 시간 많이 보냈던 것 같고요.
뽀샵이야.
이제 삼 년간 해외 근무하게 돼가지고 여러분들 못 보게 되는데 하여튼 삼 년 뒤에 돌아왔을 때 얼마나 다들 고수가 돼 있을지 되게 기대가 됩니다.
어, 혼자 가시나요?
그동안 어, 가족들 같이 가고요.
아, 그렇구나.
예, 그동안 너무 감사했고, 예, 또 삼 년 뒤에 건강한 모습으로 봬요. 그리고 파리 오시면 꼭 연락 주세요.
비행기 값 비싸서 못 가요. <laughs> 자, 인사해, 민수. 오늘, 오늘 민수 머리 뽀글뽀글
어, 맞다.
빙수를 가져오시는 그녀. 오늘 드레스 up을 하고 오셨네.
선생님, 이거, 이거는 갖다, 갖다 드려야 되지 않을까요?
아 이거 아니 잠깐만 잠깐만요.
오늘, 오늘 컨셉은 클레오파트라야?
아니다. 잠깐만 있어봐.
눈물, 눈물 한다, 눈물.
아이씨. 아 이거 그래서 이걸 급하게 가지러 갔다 온 건데.
아, 눈물 연기하려고 지금 휴지 하는 거야?
나도 큐 해줘. 큐.
큐! <laughs> 마스카라 번져 잘 울어.
민쌤 옆에서 하품한다.
<laughs>
아, 너무 웃겨.
아, 아 연기하다 제가 눈물 날 것 같은데 끌레어님 파리에 삼 년 동안 가신대요.
아, 웃겨. 아이.
근데 아, 파리라는 말만 들어도 낭만적인 곳에 가신다고 하니까 너무 축하드리고 잘 돼서 가신 대사관? 어, 영국, 영국, 아니 파리? 영, 갑자기 영국 뭐야? 어, 파리 대사관에서 계신다고 하시고요.
와, 멋지다.
삼 년 동안 갔다가 다시 세종으로 오시겠죠. 그러면 대전에서 저희 또 자주 뵐 것 같고 삼 년 동안 재밌고 건강하게 잘 다녀오시길 바라고 삼 년 동안, 아니 저희 몇 년이죠? 한 그래도 한 사 년 동안?
이천칠 년? 팔 년?
어, 데라클 오픈해서 한 사 년 동안은 저희 그동안 같이 많이 배우고 공연도 하고 소셜도 같이 많이 즐겼던 것 같아요. 그동안 많이 감사드리고 건강히 잘 다녀오세요. 안녕.
대박!
감사합니다.
이거는 끌레어님이 가신다고 선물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준비해 오신 거예요. 네. 저는 또 옷을 좋아한다고 제 옷을 이렇게 사오셨네요. 입고 출발하고 끌레어님이 유튜브로 또 보시겠죠? 보시겠죠?
그래야죠.
<laughs> 좋아요도 눌러주세요. <laughs> 이제 저희도 빙수를 먹고 헤어질 건데 지금 두둠 오빠가 아직 안 왔어요. 두둠 오빠 오면 또 영상을 하나 남기겠습니다.